대통령은 대통령의 역할이 있고 아랫사람의 역할이 있어요. 대통령은 지금 어떤 역할을 해야 되죠? 트럼프와 통화하고 트럼프와 정치적으로 풀고 국가 정상 간에 풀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야. 우리 국민이 그렇게 끌려간 걸 보고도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 말 한마디를 안 하고 트럼프와 통화했다는 얘기도 없고 대국민 담화도 발표 안 하고 그리고 한다는 소리가 관봉권 띠지 수사해서 특검을 또 하라고. 특검하다 뒤져버려 이번 정권. 특검을 그렇게 많이 하더니 몇백 명 검사 들여서 김건희 특검, 채상병 특검, 윤석열 특검 그러더니 그걸 또 6개월 연장하더니 이번에는 또 관봉 띠지 특검 다 해! 특검 이름 붙여서 미친 새끼들아 정치를 하니 니네가 미움질하고 정치 보복을 하니. 정치 보복 안 한다며 이게 안 하는 거야? 찌질하기가 이게 남자다워? 진짜 통장 이자감도 안 돼요. SPC 그렇게 겁박을 하고 그 난리를 치고 관봉권 띠지 수사해라 이런 소리나 처자빠져서 하고 시장에 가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우리가 상품권으로 엄청 혜택 봤어요. 그러면 자기가 준 것처럼 벌쭉벌쭉. 이게 대통령 역할이야? 국민을 보호하는 게 첫 번째 의무예요. 우리 국민이 나라 없는 국민이 아닌데 얼마나 서럽고 아프고 치욕적이겠어. 그걸 안 보고 쓸데없는 짓을 하네. 이런 게 다 뭘까? 정치적으로 자기 살기 위해서. 왜 대통령 됐는지 알겠네. 그 음흉한 속내를. 국민이 저 지경인데도 관봉권 띠지 수사해라 이런 얘기만 하고 아랫사람한테 미국 가서 조치해라. 무슨 조치? 당신이 트럼프랑 만났는데 잘 됐다며! 이게 잘 된 거야? 관봉 띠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